자, 이 그래프의 최대값은 자, x가 2일 때 자, y가 4라는 얘기 최대값은. 자, 최대 최소는 어디서 갔냐면 꼭지점을 간다는 꼭지점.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가 2,4라는 거지. 이게 꼭지점이란 거야. 자, 그리고 하나 더. 자, 우리가 최대값을 갖는단 말은 이 그래프가 이렇게 위로 볼록하다는 얘기 아니니? 이렇게 위로 볼록. 그럼 A 값은 음수라는 거 알 수 있는 거 맞지? 자, 이거 두 개 하나 알 수 있는 거야. 자, 그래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쌤이. 자, 한번 그려보자. 자, 우리가 선생님 여기다 그려볼게. 자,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 자, 지금 현재 꼭지점이 얼마라고 했어? 2,4라고 돼 있지? 자, 2,4. 하나, 둘, 셋, 넷. 여기지, 4. 자, 2,4. 자, 여기가 꼭지점이야. 자, 그리고 위로 볼록하지, 위로 볼록. 그지? 무슨 값 같으니까. 최대값 가질 때는 위로 볼록하잖아. 자, 그러면 위로 볼록하게 그림을 그렸는데, 자, 중요한 건 이 그래프가 2, 4분면을 지나지 않아야 돼. 2, 4분면 여기 있잖아. 여기 2, 4분면이니까. 여기는 지나지 않아야 된대. 자, 그럼 최소한 이 그래프는 어떻게 돼야 되냐면, 얘들아. 잘 봐. 자, 요렇게 되면 되니? 요렇게. 그럼 2, 4분면 안 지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 0을 지나는 거지. 이게 무슨 절편이야? Y절편이지. Y절편. 그지? 자, 따라서 나는 이 Y절편이, 그죠? 자, 이 그래프가 어디 최소한 0,0을 지나면 되지, 그지? 그지? 그리고 또 어떻게 돼야 돼? 자, 그리고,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더 이상 이렇게 돼야겠죠. 이렇게. 얘들아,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건 되니? 그지? 자, 그러니까 결국, 자, 이 점보다는 더 어디에 있어야 되는 거야? 아래에 있어야 되는 거 알겠니? 아래에 있어야 된다는 거. 그죠? 그러면 Y절편은 지나지 않는 거잖아. 자, 다시 한번 볼게. 자, 다시 한번 봐봐. 자, 이 그래프가 최대값을 갖는다면 당연히 위로 볼록이다. 위로 볼록. 자, A는 음수라는 거 알 수 있고, 자, 최대와 최소값은 당연히 꼭지점에서 앞으로, 꼭지점에서 가지니까 꼭지점인 2,4라는 것까지는 알지. 그래서 이 그래프식은 자, y는 자, a의 자, x-2의 제곱 플러스 4라는 것까지는 안단 말이야. 그지? 그래서 그림을 그려본다. 선생님 그림 그려볼게. 자, 그럼 꼭지점 좌표가 아까 2,4였지. 자, 그러면 2, 하나, 둘, 셋, 넷. 여기 4. 자, 여기가 꼭지점이야. 그럼 요 점이 꼭지점이란 얘기야. 그리고 위로 볼록하다는 얘기야. 근데 이 그래프가 2, 4분면을 지나지 않으니까, 자, 이런 거 돼, 안 돼? 이렇게 애들. 이런 거 되나, 안 되나? 이런 거 안 된다는 거야. 이거 2, 4분면 지나고 있지. 그러니까 요거는 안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선생님 다시 한번 그려볼게. 자, 그러면 어떻게 그려야 돼?
아까 꼭지점이 2,4였지? 자, 2,4. 여기가 4라 치자. 여기 꼭지점이고. 자, 그래프가 최소한 이렇게 되든지 얘들아 이렇게 이 점을 지나야겠죠. 이렇게. 이 점 무슨 점? 원점. 결국 이 그래프의 y절편이라고도 할 수 있니? 이 y절편이 자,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더 밑으로 이렇게 가야겠지. 이런 식으로. 얘들아, 쌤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림 좀 이상하지만 이런 식으로 돼야겠지. 이렇게. 따라서 이건 전부 다 y절편들이잖아. 이 y절편이 0보다 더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작아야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지. 그지? 그래야 4사분면을 2사분면을 지나지 않는 거잖아. 그래서 자, y절편. 자, y절편이 제일 최소한 어디? 0,0보다는 더 밑에 있어야 되는 거지. 그지? 자, 그래서 선생님이 이 y절편을 구하기 위해서 자, 이 식을 한번 자, x 자리에 y절편 x에 0 넣는 거 아니니? 그지? 자, 0, y절편 0,0이라 해보자. 자, 0,0. 그거보다는 더 어디 있어야 밑에 있어야 되잖아. 그지? 그래서 이거 계산해보자. 0은 자, 이거 계산하면 4a 플러스 4고 자, 따라서 이거 계산하면 a는 마이너스 1 나옵니다. 알았죠? 따라서 0이 될 때 a 값이 마이너스 1이란 말이야. 0이 될 때 a 값이 마이너스 1 보지. 그거보다 더 커야 돼. 더 밑에 있어야 되잖아. 더 커야 돼. 더 작아야 돼. 더 작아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보다 더 작아야 된다는 거야. 따라서 답은 a는 마이너스 1보다 더 작다가 답이 된다. 알겠니?